네, 안녕하세요. 쟈슬린TV 돈이 되는 이야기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차전지 밸류체인을 완성하기 위해 피나는 노력 중인 금양의 사업과 valuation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금양은 발포제 회사에서 빠르게 이차전지 밸류체인 완성 기업으로 변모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논란도 많이 따르는 회사입니다. 그럼 금양의 논란과 금양이 진행 중인 사업 그리고 valuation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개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결정을 신중하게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본 영상에 대한 내용은 투자의 공부 자료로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양은 부산에 위치한 전통적으로 발포제 사업에 치중하던 기업이었습니다. 발포제는 합성수지 또는 고무에 첨가되는 화공약품을 뜻하는데 주로 건축자재와 자동차 내장재 제조에 사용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정말 빠르게 이차전지 관련주에서 더 나아가 이차전지 밸류체인 기업으로 변모해 나가고 있죠. 하지만 빠른 변신을 시도 중이다 보니 논란도 좀 끊이지 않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의 매출액은 천오백이십억 원이었으나 단기 순손실은 육백사억 원이라는 매우 안 좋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 중에서 양극재 사업을 영위 중인 공동기업 에스엠랩의 이천이십삼 년 실적이 저조해서 발생한 손상차손 이백팔십억 원이 주요 원인입니다. 그리고 또 몽골과 콩고에서 리튬 채굴이 진행 중인 광산에서 기존의 다, 계획과는 다르게 리튬 채굴이 늦어져서 많은 논란을 낳고 있죠. 또한 공동기업 에스엔랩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상장을 준비 중이었으나 아직 실적이 저조한 관계로 과-, 상장이 불발되면서 금양의 악재가 겹치게 되었습니다. 음, 앞서 설명했던 리튬 광산의 경우에는 몽골, 콩고 광산 지분 인수 후 이천이십삼 년에 장래 사업계획 공시를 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리튬 채굴 일정이 지연되면서 사업계획 공시의 숫자를 대폭 하향 조정해서 텅스텐 광물 채굴에 대한 수치만 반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업계획은 매출액 약 사천억 원 규모의 영업이익률은 사십 퍼센트를 전망하면서 천육백억 원의 영업이익 계획을 공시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수정한 사업계획 공시에서는 이 수치를 대폭 하향 조정해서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 육십육억 원과 영업이익 십삼억 원이라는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금양이란 기업에 대한 의심이 커지게 되었는데요. 일각에선 금양을 거품 잔뜩 낀 테마주 취급하는 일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금양이 인수한 몽골 광산의 채굴권이 없을지도 모른다고 의혹 제기 뉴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금양에선 곧바로 채굴권을 공개하고 가짜뉴스 근절을 위해서 몽골 광산 시찰 주주대표단을 꾸릴 거라는 뉴스도 나왔죠.
이런 금양의 무수한 논란들은 무엇보다 빠르게 회사가 주요 사업을 전환하는 과정에서 좋은 성과가 다소 느리게 나오는 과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드는데요. 금양의 논란은 성과로 또 실적으로 보여주기 전까지는 사그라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과감한 투자를 빠르게 한 만큼 실적과 성과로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이겠죠. 그런데 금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리튬, 양극재, 배터리로 이어지는 수직 계열화 완성입니다. 수직 계열화를 해야 리튬 등 광물 자원의 시세 변동에 보다 탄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고 양극재 원가 절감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은 배터리와 양극재 사업에서 수익성 개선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러면 금양의 valuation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어, 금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업은 배터리, 양극재, 리튬 사업인데요. 원통형 배터리는 삼억 셀, 환산하면 십육 점 이 기가와트시의 생산 capa 구축 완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생산 capa는 기아 이브이쓰리와 같은 팔십 킬로와트시 전기차 기준으로 연간 이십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capa죠. 양극재는 금양의 자회사격인 공동기업 에스엔랩에서 담당하는데요. 올해 양극재 삼만 톤 생산 capa를 구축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구 년 십구만 톤 capa 구축 목표였으나 최근에 에스엔랩 상장 심사 과정에서 원활치가 좀 않아서 추후에 다시 상장을 하기로 하면서 시기가 다소 지연되는 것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실적이 안 나오는 바이오 기업들이 고value를 받으면서 시장에 상장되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이차전지 투자자들 입장에선 에스엔랩의 상장 불발은 매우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논란의 리튬 광산인데요. 리튬 추출이 본격화되는 등 가시적 성과가 있을 때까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금양의 원통형 배터리 사업 부분 valuation은 배터리 단가를 일 킬로와트시당 백십오 달러로 가정하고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참고로 백십오 달러의 가정은 비즈니스 포스트의 뉴스에서 블룸버그가 예측한 이천이십오 년도 평균 가격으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백십오 달러 가정 시 금양의 예, 예상 연간 매출액은 백십오 달러 곱하기 십육 점 이 기가와트시니까 천육백이십만을 곱하고 여기에 예상 환율 천사백 원으로 가정하면, 어, 계산하면 약 이조 육천억 원이 산출이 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이천이십삼 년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영업이익률 약 사 점 칠 퍼센트라는 수치를 참고해서 오 퍼센트로 가정했는데요. 참고로 엘지엔솔의 영업이익률 사 점 칠 퍼센트는 아이알에이 법안에 따른 세액공제 수익인 에이피씨를 제외한 영업이익률입니다. 그래서 배터리 사업 valuation을 계산해보면 예상 매출액 이 점 육조 원 곱하기 영업이익률 오 퍼센트를 곱하고 여기에 multiple인, 어, PER 이십 배를 곱하면 이 점 육조 원의 valuation이 산출됩니다.
이번에는 양극재 사업을 좀 볼까요? 현재는 삼만 톤 capa인데 다 시기가 다소 연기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어쨌든 기존 목표인 십구만 톤 capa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또한 양극재 단가를 사천만 원 정도로 가정할 텐데 이 수치는 제가 에코프로비엠 valuation 설명 영상에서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리튬 가격이 좋았을 때 톤당 육천에서 칠천만 원 수준이었던 것을 감안해서 그보다는 좀 더 낮은 사천만 원 정도로 가정했습니다. 그럼 현재 가치는 삼만 톤 곱하기 톤당 사천억 원 곱하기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 곱하기 multiple 이십 배를 곱하면 약 이 점 육조 원인데요. 금양의 에스엠랩 지분율이 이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십이 퍼센트를 곱하면 현재 양극재 사업의 가치는 영 점 오조 원으로 산출됩니다. 어, 하지만 장기 목표인 십구만 톤 capa를 적용하면 십구만 톤 곱하기 사천억 원 곱하기 영업이익률 십 곱하기 어, PER 이십 배 곱하고 여기에 다시 지분율 이십이 퍼센트를 곱하면 valuation 삼 점 삼조 원이 계산이 됩니다. 리튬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에 텅스텐 광물 사업만을 반영한 정정공시를 냈는데요. 이는 리튬 사업의 성과가 늦어지면서 금양에서 보수적인 장래 사업 계획을 공시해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금양의 리튬 광산 사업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 공시했던 사업계획 수치의 현실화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튬 사업은 기존에 공시했던 연가 매출액 및 영업이익으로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예상 매출액 약 사천억 원 곱하기 영업이익률 사십 퍼센트를 곱하고 여기에 다시 PER 이십 배를 곱하면 valuation 삼 점 이조 원이 산출이 되죠. 그러면 금양의 종합가치를 따져봤을 때 전체 사업에 대해서 multiple 이십 배를 가정하면 총 구 점 일조 원의 가치가 계산되고요. multiple 삼십 배 가정 시에는 십삼 점 칠조 원의 valuation이 계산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더 보수적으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리튬 사업의 가치를 제거하고 양극재 배터리 사업만 보더라도 육조 원에서 구조 원까지 valuation이 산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향후에 리튬 광산에서 리튬이 본격적으로 생산된다면 금양의 가치는 십조 원 전후로 산출될 수 있는데요. 현재 금양 시가총액이 일 점 육조 원인 것에 비하면 향후 높은 상승 잠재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 주식시장에서 신규, 신규 주식을 매입할 사람이 얼마나 될까 싶네요. 이차전지 주주로서 회사의 가치를 좀 따져보고 힘든 시기 잘 이겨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쟈슬린TV 돈이 되는 이야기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